그러면 다섯 개, 한 뭉티기가 가는 거예요. 그런데 칠십사 퍼센트의 할인 적용률을 적용해서요, 어, 이만 구천팔백 원. 정말 말도 안 돼요. 붙이고 나서 저게 뭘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았잖아요. 코코린느 콜라겐 아이패치이고요. 요번에 신제품으로 이걸 나왔는데 선크림을 구매하시면서 요거를 폭탄 특가로 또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한테 주셨어요. 그냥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. 삼만 육천 원인데 요번에 특가로 원 플러스 원 이렇게 일 번 선택하시면 원 플러스 원 이렇게 묶어주시고, 요렇게 묶어가지고 두 개 구매하시게 되면 이만 오천구백 원, 하나에 삼만 육천 원인데 할인가 해서 이만 오천구백 원 해주시고, 무려 네 개를 구매하시잖아요. 이렇게 투 플러스 투 하시게 되잖아요. 이게 용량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. 패치가 진짜 많이 들어있거든요. 그런데 이거를 두 개 두 개 이렇게